임산부를 위한 필수 아이템 샤워 후 완벽한 건조 경험을 위해 샤워 후 경험하는 새로운 혁신. 매번 수건으로 몸을 닦는 일이 번거롭다고 느끼셨나요? 이놀 바디 드라이어 에어 전신 건조 샤워 기계 애니온샤워가 그 해답입니다. 버튼 하나로 몸 전체를 빠르게 냉온풍으로 건조시켜주는 편리한 제품인데요. 특히 임산부에게는 더욱 소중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일상 속 불편함을 없애주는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께서도 수건 대신 바람으로 몸을 부드럽게 건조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 남성분들에게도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일상의 편안함과 스타일리시함을 함께 경험해보세요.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타이머 설정이 항상 번거로우셨나요? 이제 디지털 비주얼 타이머 60분 충전식 중력 센서 타이머와 함께라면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시간이 부족한 순간에도 이 제품은 간단하게 해결해줍니다. 최대 60분까지 손쉽게 설정할 수 있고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뒤집기만 하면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조용한 깜빡임 화면과 무음 모드 덕분에 깊은 집중을 방해받지 않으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Type-C 충전으로 장시간 사용 가능하니 더욱 편리합니다. 고객들의 사용 후기를 보면 요리나 연구 시간 관리가 훨씬 쉬워졌다고 하고 특히 원클릭으로 시작하는 기능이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이 디지털 비주얼 타이머로 당신의 일상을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 보세요. 스마트한 힐링의 시작을 경험해보세요. 긴 하루가 끝나고 뭉친 근육을 풀고 싶지만 손이 닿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불편하셨죠? 이제 그 고민은 스마트 마사지 총 충전식 핸드 헬드 해머 바디 마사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으로 전원이 없어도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덕분에 손이 닿기 힘든 부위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진동 세기가 근육 이완에 효과적이고 빠른 충전 속도가 매우 편리하다고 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사용성에도 만족한다고 하니 더욱 믿음직스럽네요. 지금 바로 스마트 마사지 총과 함께 편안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즐겨보세요.